강원에프씨의 김병지 대표가 제대로 어그로 끌기 폭주의 추태를 보여주었습니다. 양민혁의 토트넘 이적 소식에 넌 나에게 낚였어라는 황당한 반응으로 뉴스의 주인공이 되었습니다. 언론들이 김병지의 인스타를 소개하면서 김병지, 양민혁의 토트넘 이적을 강력 부인이라고 대대적으로 보도하게 만들었습니다. 관종 김병지의 어그로 폭주는 대성공했지만 축구팬들의 반응은 차갑습니다. 김병지의 어그로는 강원에프씨의 대표이사가 아니라 일개 유튜버도 하지 않는 수준이라는 비난입니다. 김병지가 그러거나 말거나 오늘 영국에서 양민혁과 토트넘의 계약이 완료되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로마노 기자도 새로 올린 트윗에서 Here we go를 붙이면서 이천육 년생 강원에프씨 출신 윙어 계약 완료 소식을 알려줬습니다. 첫 번째 메디컬 테스트도 이미 예약이 되었으며 장기 계약을 체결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지난번 알린 소식처럼 이천이십오 년 일월부터 토트넘에 합류한다고 예상했습니다. 토트넘의 팬클럽들도 일제히 양민혁의 토트넘 영입 소식을 전하고 있습니다. 스퍼스웹, 스퍼스 익스프레스, 토트넘 티어 등 팬클럽들이 양민혁에 관한 속보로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일부는 이미 토트넘 내부 소식망으로 양민혁 영입 소식을 알고 있었지만 공식 발표까지 기다리느라고 힘들었다고 전했습니다. 양민혁의 첫 번째 메디컬 테스트가 한국에서 이미 시작되었다는 소식도 나왔습니다. 많은 토트넘 팬들은 기대에 찬 반응들입니다. 지난 이십오일 로마노 기자의 전언이 있자마자 양민혁의 경기 영상을 부지런히 돌려보았기 때문입니다. 양민혁은 토트넘의 새로운 소니이다. 이 아이는 정말 잘한다. 실제 경기력은 너무 좋다. 방금 우리는 다 확인했다. 이미 양민혁의 토트넘 이적은 어제 로마노의 전언과 영국 비비씨의 보도로 영국에서는 확정적으로 알려졌습니다. 하지만 국내에서는 강원에프씨 김병지 대표의 황당한 어그로 멘트 하나로 언론 매체들이 토트넘 아니다라는 보도가 쏟아졌습니다. 김병지는 로마노 기자의 주장을 지적하면서 오락가락하는 주장을 하면서 로마노 기자를 조롱하는 듯한 글을 인스타에 올렸습니다. 로마노의 정보 능력을 비웃는 듯한 표현으로 한국에서도 이 정도 소스를 아는 기자는 오백 명이 넘는다라고 지적했습니다. 로마노의 전언이 누구나 다 알고 있는 뻔한 소리이다라는 조롱에 가까운 표현입니다. 그러면서 팩트는 아직도 진행형이고 구십에서 구십오 퍼센트다라고 주장했습니다. 김병지는 로마노를 콕 집어 로마노야, 넌 나에게 낚였어. 이럴 것이라는 거 알고 기다리고 있었다면 위 코멘트도 부탁한다라고 적었습니다. 김병지는 확정된 것이 아니라는 자신의 코멘트를 소개하라고 조롱한 것처럼 지적했습니다. 김병지는 마지막으로 이적사가는 늘 그랬듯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오피셜 나도 기다려진다라고 덧붙였습니다. 김병지의 어그로 주장으로는 토트넘이 아닐 수도 있다고 믿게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사실 로마노는 이십사일에는 간단한 진행 상황을 전했고 오늘 Here we go를 붙였습니다. Here we go는 로마노가 이적이 확실한 경우에 붙이는 로마노의 브랜드가 되어버린 표현입니다. 로마노는 오늘에서야 계약 완료를 확인해 주었습니다.
이런 사실을 너무 잘 알고 있는 축구 팬들은 로마노가 뭘 낚였다는 것인지 이해가 안 된다는 반응입니다. 관종 김병지의 제대로 된 어그로 폭주에 국내 언론에서는 김병지의 반응을 대대적으로 보도했습니다. 김병지의 어그로 끌기가 대박 성공을 거둔 것입니다. 넌 내게 낚였어. 김병지 강원에프씨 대표, 양민혁 이적 확정 부인. 로마노, 나에게 낚였다. 김병지 대표이사, 양민혁 토트넘 이적 확정설 부인. 김병지의 인스타에는 양민혁으로 어그로 끄는 꼴이 추하다는 비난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대부분 강원에프씨의 대표로서 부적절한 어그로 끌기 추태라는 지적입니다. 맞으면 아플 수밖에 없는 뼈 때리는 지적인데 김병지가 이런 지적에도 둔감할 것 같습니다. 아저씨는 로마노가 뭘 낚였다는 것인지 말해라. 혼자서 입씨름하면서 놀고 있다. 십팔 세 선수 팔아서 어그로 좀 끌어보려다가 로마노 오피셜 나오니까 어떻게든 연막치고 관심 끌어보려고 한다. 나이 먹었으면 나이값 좀 해라. 대표이사이면 그에 맞는 무게를 좀 가져라. 특히 강원에프씨가 양민혁의 이적과 관련해서 구단은 이십팔 일이나 이십구 일에 강원에프씨 유튜브를 통해 김병지 대표이사가 직접 라이브 방송을 진행할 예정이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결국 김병지가 자신의 유튜브의 라이브 방송이 큰 관심을 끌고 시청자 수가 대박을 치도록 유도하고 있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김병지가 토트넘이 한국 투어를 하고 있을 때 화려한 이적 이벤트를 만들려고 한다는 비난까지 나왔습니다. 김병지는 언론 매체와 축구팬들이 토트넘이 아닐 수 있다고 헷갈리도록 이상한 워딩까지 사용했습니다. 구단에서 보내고자 하는 곳이 있겠지만 전제 조건은 민혁이가 원하는 곳이어야 한다라는 표현입니다. 일부 축구팬이 양민혁의 차기 행선지 추측을 하면서 웨스트햄을 예상했는데 김병지는 유튜브 라이브 방송에서 웨스트햄은 빅클럽이 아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외비가는 바로 화제가 되면서 그러면 맨시티이다라는 추측이 쏟아졌습니다. 김병지가 맨시티도 양민혁에게 관심이 있었던 것으로 알고 있다. 토트넘도 관심이 있고 스완지시티도 관심이 있었던 걸로 알고 있다고 말했기 때문입니다. 그동안 강원에프씨도 맨시티가 관심을 보이고 있다는 바람을 잡았는데 양민혁이 실제 맨시티를 좋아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양민혁 선수는 현재 강원에서 등번호 사십칠 번을 달고 뛰고 있는데 그 이유가 바로 양민혁 선수가 필포든을 정말 좋아하기 때문입니다. 필포든의 사십칠 번을 등번호로 달 정도로 양민혁 선수는 필포든을 존중하는 모습을 계속해서 보여왔습니다. 당연히 양민혁은 맨시티와 토트넘 양쪽에서 오퍼가 들어왔다면 양민혁은 맨시티를 선택했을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 김병지는 구단에서 보내려고 하는 곳이 있지만 전제 조건은 민혁이가 원하는 곳이어야 한다라고 흘린 것입니다. 김병지는 로마노의 전언 이후 제대로 오피셜을 망가뜨리고 양민혁의 행선지를 자신이 라이브 방송할 때까지 다 어지럽혀 놓겠다고 작정한 것입니다. 김병지가 혼자서 이렇게 놀고 있는 동안 영국에서는 양민혁의 토트넘 이적이 공개적으로 자세히 보도되고 있습니다. 로마노의 전언에 이어 토트넘의 전담 기자인 알렉스 데어 골드도 토트넘은 강원 출신의 또 다른 십팔 세 윙어 양민혁을 영입하는 데 가까워졌다며 이 한국 청소년은 K리그 시즌을 마저 보내고 일월 합류가 예상된다. 지난 사월 만 십팔 세가 된 후 현재까지 K리그 스물네 경기에서 일곱 골 삼 도움으로 활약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또 영국 현지 매체 풋볼런던에 기고한 기사를 인용해 포스텍 토트넘 감독은 미래를 위해 원더키드 팀을 구축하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영국 비비씨도 토트넘이 강원에프씨 윙어 양민혁과 계약에 근접했다. 양민혁의 토트넘 이적은 토트넘이 방한한 기간 중에 마무리될 것으로 보도했습니다. 비비씨는 양민혁이 손흥민과 이영표에 이어 토트넘에 합류하는 가장 최근의 한국 선수가 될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영국 매체 기브미 스포츠는 양민혁과 토트넘과의 계약을 자세히 보도했습니다. 조만간 메디컬 테스트를 받을 것이라고 전하면서 그레이와 베리발과 함께 토트넘의 십팔 세 선수로 등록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특히 한국의 K리그에서 만 십팔 세의 나이로 열 골을 기록했다면서 프리미어리그 최고의 클럽이 모두 노리고 있는 선수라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아직 거친 프리미어리그에서의 경험이 부족하기 때문에 일시적으로 다른 팀으로 이적시킬 것이며 손흥민 대체자로 바로 올라오게 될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 현재 알려지기로는 오늘 내일 양민혁의 첫 번째 메디컬 테스트가 한국에서 이루어지고 삼십일 일 팀 K리그와의 경기에 공식 입단식이 이루어질 것이라고 합니다. 비비씨가 삼십일 일 전까지 토트넘으로의 이적이 완료될 것이라고 예상한 이유입니다. 실제 양민혁이 오는 토트넘의 한국 투어 경기의 모습을 나타낼 것인지 기대가 됩니다. 만약에 양민혁이 토트넘의 유니폼을 입고 그라운드에 나타난다면 정말 난리가 날 것 같은 분위기입니다. 다만 김병지는 좀 빠져주면 좋겠습니다. 뒤에서 좀 조용히 묵묵히 일 좀 하면 안 될까요?